안녕하세요. 음, 금송목장 최 사장입니다. 제가 지난 일월 십이일이죠. 십이일 날, 음, 새해 첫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우시장에 좀 다녀왔죠. 어, 이번 영상은 그 막 손하고 그런 건 아니고 갔다 와서 체험에 대한 얘기도 아니고 그냥 가격, 어, 소 가격에 대해서 돈 얘기죠. 사실 따지고 보면 돈 얘기에 대해서 좀 한번, 어, 몇, 몇 마디 해보려고 합니다. 뭐 제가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그 사이트가 있어요. 그 사이트에서 이제 좀 찝어서 한번 잠깐 잠깐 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참고할 사이트는 어, 농협축산정보센터라는 데가 있어요. 그 검색하면 나와요. 농협축산정보센터. 지금 여기에 컴퓨터가 있는데 한 화면에 제가 어떻게 담을 방법을 모르겠네요. <laughs> 하여간 뭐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축산과학원 이 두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협축산정보센터에는 산지 일평균 가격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 보면 이제 각 일일이 어 그냥 이게 달력으로 찍어보면 이게 달력 있죠. 이렇게 달력으로 이날 보고 싶다 하면 이날 턱 찍으면은 쭉 나와요. 그래서 그날에 이제 가축 경매한 것들 내용이 쭉 뜨는데 익산군산 축협은 없다는 거. 어, 이상하죠. 없어요. 일단 암송아지 먼저 볼게요. 암송아지 어, 여기 있다. 어, 뭐 별건 아니고, 어, 뭐 그날 십이일 날 가격이 어땠나? 암송아지 맞아? 아니, 수송아지를 띄워놨네. 일단 암송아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고 싶은데 이거 컴퓨터를 찍어도 되나? 한번 볼까요? 잠깐만 볼게요. 일단 녹화는 해보는데 잘 보일라나는 모르겠어요. 일단 화면상으로는 막 무지개 뜨고 그러죠. 그럼 여러 지역이 있는데 그냥 광역 지역별로 어, 필터를 먹여놨습니다. 그래서 경기, 강원, 충북, 충남, 전북 지역, 전남 지역, 경북 지역, 경남 뭐 이렇게 전국 이렇게 총 몇 개가 있어요. 일단 경기 지역 평균, 그날 평균 가격이죠. 이백팔십삼만 삼천칠백오십 원. 어, 뭐 그랬던 우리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강원도도 이백팔십만 원. 어, 별 차이 안 나죠. 그리고 충북 이백팔십육만 원. 조금 비싸죠. 어, 이백팔십육만 원. 육만 원이 비싸네. 경기 지역보다는 삼만 원, 강원 지역보다는 육만 원. 그 다음에 충남 지역. 충남 지역은 이백칠십만 원으로 엄청 싸네요. 그 동네는 좀 싸다. 충남 지역은 이백칠십으로 싸다. 그런데 이게 전북, 전남 오니까 삼백만 원대로 올라옵니다. 그랬어요? 난 모르겠던데. 익산군산이 안 껴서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동네, 그러니까 뭐 완주나 임실이나 이런 데는 좀 비쌌나 본데 익산은 이렇게 비싸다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리고 전남 지역, 어우, 전남 지역이 제일로 비싸네. 와, 삼백이십사만 오천삼백십 원. 제일 비싸게 이제 거래가 됐다고 봅니다.
오, 딴 지역에서 가서 차라리 전남 지역 분들은 경북이나 경남으로 가서 <laughs> 원정을 나가셔서 이제 좀 사는 게 좀 많이 싸다라고 볼 수가 있죠. 경북 지역은 이백칠십만 원, 경남 지역 이백칠십이, 칠십이만 이천 원. 그러니까 경상도 지방이 지금 제일 싸고 전라도 지방이 제일로 비싸고 충북 지역은 이제 좀 평균가다. 충북, 강원, 경기 정도는 뭐 괜찮다라고 볼 수 있죠. 충남이 좀 유난히 싼 편인데 충남, 경상도가 제일 쌌다. 그리고 나머지 비슷하고 전북, 전남, 전북이 좀 비쌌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전국 평균이 얼마냐? 이백팔십칠만 칠천구백육십일 원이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전순 가격이거든요. 이게 전순 가격이라고 하는데 전순 가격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넘어가기로 하고, 전월 가격, 어, 전월 가격이 얼, 아, 전순 가격 그건가 보다. 전번 우시장 가격인가 보다. 그럼 전월 가격 봅시다. 전월 가격 뭘까요? 얼마예요? 삼백삼십이만 팔천삼백, 아니, 삼백삼십오만 원? 하여간 삼백대로 팍 높아졌죠. 전월에는 삼백삼십이만 팔천 정도 했는데, 아, 이번 경매가는 이번 일월 십이일 경매에서는 이만, 아, 이백팔십칠만 칠천 원이다. 대충 사오십만 원이 싸졌다라고 볼 수 있죠. 정, 전년 동월, 전년 동월이니까 이십일 년 일월이죠. 이십일 년 일월 평균가가, 어, 삼백사십만 원. 엄청 비쌌죠. 우와, 얼마야? 육십만 원이나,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이나 차이가 나네요. 이거 엄청나다고 봅니다. 전년 말월에는 삼백삼십이만 팔천 원. 뭐 아까 전년 전월 가격이랑 뭐 비슷하네요. 십만 몇만 원 차이 났는데, 아, 똑같은 거구나. 어, 그치. 전월이 전, 전년 말월이니까 십이월이니까. 그 결국 저 결국 보면, 어, 가격이 좀 암소 가격이 <laughs> 꽤나 많이 떨어졌다. 작년에 비해서. 어, 작년 십이월에 비해서도 떨어졌고 작년 일월에 비해서도, 어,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암송아지는 봤으니까 이제 숫송아지 봅시다. 이 숫송아지. 이 숫송아지 육, 칠 개월령 강원, 충북, 충남, 전북, 전남, 경북, 경남 전국 평균 이렇게 나왔고 한번 봅시다. 강원도 지방 삼백칠십만 원. 오, 싸네. 그 다음에 충북, 충북은 사백만 원, 충남 삼백육십사만, 대충 이 정도 하죠. 충남은 여전히 싸네요. 전북 평균, 전남 평균 사백만 원대. 그러니까 전북은 그냥 계속 비싸. <laughs> 그리고 경상도 삼백구십만 원대. 어, 별마이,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이게 숫송아지는 뭐야, 충남하고 강원도 빼고는 음, 그렇게 차이가 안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 또이또이하다. 충남으로 갈 수 있으신 분은 <laughs> 충남으로 가서 소를 사셔라. 아, 근데 이거 이미 지나가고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전국 평균 봅시다. 삼백구십육만 이천팔백십팔 원. 오, 많이 내린 거죠. 원래 같았으면 제가 마지막으로 갔을 때 막 사백만 원 막 팍팍 넘고 그랬거든요. 전순 가격, 전번 시장 가격은 삼백구십육만 뭐 사백팔 원, 별 차이가 없죠. 또이또이 합니다. 하지만 전월로 간다. 그러니까 십이월로 간다. 그러니까 이십일 년 십이월이죠. 전월. 저번 달에는 사백이십삼만 구천이백이십일 원. 오, 대충 이십삼만 원 정도가 비싸죠. 이십사만 원, 이십삼만 원 정도 비쌉니다. 꽤나 떨어졌다고 볼 수 있죠. 어, 근데 뭐야, 암송아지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한 암송아지의 반절 정도 가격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전년 동월, 그러니까 작년 일월보다 어, 대충 이십만 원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 근데 하는 꼴을 보니까 암송아지도 이렇게 팍팍팍 떨어지고 수송아지도 이제 차차 떨어지는 거 보니까 아, 좀 심상치가 않다고 보여지죠. 그렇다면 또 봅시다. 얘 말고 어딨냐, 민소, 문서 비교 이런 게 또 있죠. 이 주간 축산 가격 동향이라는 건데, 뭐 이렇게 그래프 같은 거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게 뭐냐, 큰 소, 암소, 암송아지, 이게 노란 거 암송아지 쭉 밑으로 떨어지고, 송아지, 아 이게 수송아지구나. 수송아지도 떨어지고 있고 암송아지도 쭉 밑으로 흐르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난 한 달 동안 십이월 가격이네요. 이건 십이월 가격. 그래서 십이월 일일에서 십, 아, 이번 달 일월 십일일까지 가격을 쭉 보여주는데 암송아지 쭉 떨어지고 있고 송아지 가격도 쭉 떨어지고 있죠. 수송아지. 그리고 큰소, 암송아지, 큰소 가격. 아, 이거 말하기 되게 복잡하네요. 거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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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이제 쭉쭉쭉 이제 조정이 왔다 올랐다, 조정 왔다 올라왔다 하면서 또 여기까지 꼭 고리, 꼬리를 들긴 들었는데, 이거 보자. 숫송아지는 계속 밑으로 가다가 이제 밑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암송아지, 암송아지는 그냥 쭉 흐르다가 밑에서 또 바닥을 다지고 있죠. 삼백 이하로 바닥을 다지고 있는 편이고, 숫송아지는 사백 초반에 딱 붙어가지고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젖소 넘어가고 돼지 넘어가고 육계 넘어가고 계란 넘어가고 축산 가격 한우 딱 봅시다. 큰 소, 어, 저는 큰 소랑 상관없기 때문에 큰 소는 집어치우고 송아지 봅시다. 송아지 육, 칠 개월짜리 아까 봤죠? 암송아지 보면 아까랑 똑같은 내용인데 이건 좀 퍼센트로 더 많이 나오네요. 전년 말월 아까 삼백삼십 얼마라고 그랬죠? 전년 동월 삼백사십, 십만 원이 떨어졌죠.
그 다음에 전월 평균, 전월 평균이 이게 하고 이거 똑같죠. 그래서 전주 평가 삼백육만 원, 그리고 금주 평가 평균가 이백구십만 원. 그러면 <clears throat> 전주 대비해서 사 점 칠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십사 퍼센트나 떨어졌다. 그러니까 해가 넘어가자마자 십사 퍼센트가 팍 떨어진 거죠. 넘어가자마자는 아니고 쭉쭉쭉 떨어지다 보니까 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다라고 볼 수 있죠. 장, 지난달보다는 사 점 칠 퍼센트 떨어졌고 작년 동월보다는 십사 퍼센트가 떨어졌다. 그러니까 이십일 년 때부터 보시죠. 다시 올라가서 이십이 년 일월 이게 요만큼 있었던 거, 암송아지가 진짜 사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에 있었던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가격에서 지금 삼백 밑에 중 이백, 이백팔십에서 삼백 사이에 있는 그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십사 퍼센트나 떨어졌다. 이게 도대체 언제까지 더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숫송아지는 보시죠. 전년 말월, 그러니까 십이월이죠. 작년 십이월 사백이십삼만 구천 원이었는데 전년 동월보다, 전년 동월은 사백십만 구천, 뭐야, 사백십만 구, 사백십구만 육천 원. 왜 말이 꼬여. 전월 평균, 그러니까 지난달이에요. 지난달 똑같죠. 얘랑 얘랑 사백이십삼만 구천 원. 그다음에 전주, 전번주에는 평균가가 삼백구십사만 삼천 원. 그리고 금주 평가, 아, 진, 그래, 금주 평균가 삼백구십오만 칠천 원. 전주 대비해서 영 점 사 올랐지만 작년 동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가, 에, 영 점 오 점, 영 점 오래 오 점 칠 퍼센트가 떨어졌다. 얘도 떨어지긴 떨어졌네요. 그래도 이제 큰 소 가격이, 어, 큰 소 가격은 올랐고 암소 가격은 떨어졌다. 근데 암소가 번식우들이 엄청 나왔더라고요. 어, 왠지 모르겠지만 많이 나오고, 고기, 고기 가격, 경락 가격은 올랐다 라고, 음, 올랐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경락 가격이 오르긴 올랐는데 송아지 가격이 이제 좀 떨어지는 걸 보니까 이제 왠지 소 넣을 사람 다 넣었나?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뭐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어, 다음 주에 또 이제 축산 주간 뭐야 가격 동향으로 찾아보도록, 찾아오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나면 이걸만, 이것만 봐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쵸?